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페라리 812 슈퍼패스트 차량입니다. 2019년식으로 5,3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, paddle shift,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5,391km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